요즘은 참 마음이 예전 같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어디서부터 이런 무거움이 시작된 걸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마음을 무겁게 만드는 건 갑자기 찾아온 큰 사건이 아니라 조용히 쌓여온 몇 가지 집착일 때가 많습니다. 과거에 대한 집착, 사람에 대한 집착, 자식과 내 역할에 대한 집착, 그리고 이 나이에는 이래야 한다는 기준까지. 안녕하세요. 산책길에서 만난 지혜입니다. 오늘은 중년 이후 계속 붙잡고 살면 나를 더 지치게 만드는 그 집착 5가지를 조용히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아마 이 중 한두 가지는 지금의 나와도 겹칠지 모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과거에 머무르는 집착입니다. 중년이 되면 지나간 시간들이 자꾸 생각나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그때 참 좋았지. 그 시절엔 나도 참 열심히 살았는데 지금으로 돌아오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네. 어떤 분은 그때 왜 그랬을까 하고 후회가 떠오르고, 어떤 분은 그땐 참 괜찮았는데 하고 아쉬움이 밀려옵니다. 다 다르지만 방향은 같아요. 마음이 과거로 자꾸 향한다는 점입니다. 왜 그럴까요? 시간이 흐를수록 지나온 길의 의미를 찾고 싶고 그때의 나와 지금의 나를 자연스럽게 비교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건 잘못된 일이 아닙니다. 그저 인생을 오래 걸어온 사람에게 나타나는 아주 자연스러운 마음의 움직임입니다. 다만 과거에 오래 머무를수록 오늘의 하루가 조금 흐려져 보일 뿐이죠. 눈앞의 시간은 여전히 흘러가고 있는데 마음은 뒤를 돌아보고 있으니 지금의 행복을 놓치기 쉽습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지나간 일에 오래 머무를수록 앞날이 흐려진다. 여기서 중요한 건 과거를 잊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지나온 시간을 후회할 일이나 잘못된 것으로 억지로 만들 필요도 없습니다. 그때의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는 것, 그게 첫걸음입니다. 그땐 그럴 수밖에 없었지. 그때도 잘했고 지금도 괜찮아. 이렇게 짧게 말해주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한결 부드러워집니다. 과거에 마음이 머물 때마다 어떤 특별한 일을 하려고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지금의 하루를 조금 더 부드럽게 바라보는 것, 그것만으로도 현재의 시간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과거에서 마음을 한 발만 떼어도 오늘이 훨씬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사람을 바꾸려는 집착입니다. 살다 보면 이런 생각을 자주 합니다. 저 사람만 조금 달라지면 좋을 텐데, 왜 저렇게밖에 말을 못할까? 저 성격만 좀 고쳤으면. 하지만 중년을 지나면서 알게 됩니다. 사람은 바뀌지 않습니다. 바뀌는 건 내 기대뿐입니다. 누군가를 바꾸려는 마음은 겉으로는 좋아지길 바라는 마음 같지만 사실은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움직이길 바라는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그 집착은 상대도 힘들게 하고 나도 지치게 하고 관계를 무겁게 만듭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남을 바꾸려 하지 말고 마음을 바꾸어라. 마음을 바꾼다는 건 포기가 아니라 나와 상대를 모두 지키는 지혜입니다. 왜 저럴까 싶을 때 저 사람은 원래 저렇지. 짧게 인정해 보세요. 나의 노력의 방향을 상대가 아닌 내 쪽으로 돌려보세요. 상대를 바꾸려 하기보다 내 감정의 거리를 조절해보면 관계는 오히려 더 편안해집니다. 세 번째, 자식에게 짐이 되지 말아야 한다는 집착입니다. 퇴직 이후 나이가 들수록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얘들한테 부담 주면 안 되지. 아픈 것도 힘든 것도 웬만하면 말하지 말자. 내가 참지, 뭘 또 걱정을 시켜. 자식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은 마음, 그 자체는 깊은 사랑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이 너무 커지면 어느 순간 이렇게 바뀝니다. 나는 최대한 아무것도 안 부탁해야 해. 도움은 마지막까지 안 청하는 게 맞지. 이렇게 되면 몸이 아파도 참게 되고 마음이 힘들어도 혼자 끌어안게 됩니다. 겉으로는 자식 위해 애쓰는 마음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나 혼자 다 감당해야 한다는 집착이 나를 조용히 지치게 만듭니다. 아이들은 부모가 아예 말없이 버티는 것보다 이만큼은 힘들다는 신호를 보내주는 걸 오히려 더 고마워하기도 합니다.
모든 걸 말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대신 이 정도는 말해도 되는 선을 하나 정해보세요. 검사를 받았다는 사실, 요즘 통증이 있다는 정도. 부담 주지 말자 대신 혼자 끌어안지는 말자라고 살짝 바꿔보세요. 자식에게 다 말하기 어려우면 이웃, 지인, 의사, 상담 창구 등 한 곳만이라도 내 상태를 나눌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주세요. 나를 조금이라도 덜 아프게 하는 선택이 결국 자식에게도 가장 큰 안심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제 나는 쓸모없다는 집착입니다. 퇴직 이후 역할이 줄어들면 이런 생각이 들기 쉽습니다. 이제 나는 할 일이 없다. 젊을 땐 그래도 필요했는데 이제는 없어도 되는 사람이 된 것 같다. 일에서, 조직에서, 가족 안에서 맡았던 역할들이 하나둘 줄어들면 나의 존재까지 같이 줄어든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쓸모라는 건 직함이나 역할 안에서만 정해지는 게 아닙니다. 내가 건네는 한마디, 내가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누군가에게는 여전히 큰 버팀목이 됩니다. 이제 나는 쓸모없다는 생각은 사실이 아니라 오랫동안 해왔던 역할에 내 가치를 묶어두었던 습관일 뿐입니다. 내가 쓸모없다는 생각이 들 때 이렇게 생각을 바꿔보세요. 이제는 예전과 다른 쓸모를 찾는 시간이다. 그게 거창한 역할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역할 하나를 정해보세요. 가족에게 먼저 안부 묻기. 동네 사람 한 명에게 인사 건네기. 내 몸을 위해 10분 걷기. 나를 위한 시간, 나를 위한 배움 하나 챙기기. 이런 작은 역할들이 지금의 나를 지켜주는 새로운 의미가 됩니다. 인생 후반의 가장 소중한 일은 앞서 해온 역할을 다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돌보는 일을 새로운 쓸모로 받아들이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다섯 번째, 이 나이에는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집착입니다. 중년 이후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하는 집착 중 하나는 이 나이면 이 정도는 되어 있어야 하는데 하는 마음입니다. 이 정도의 재산은 있어야지. 이 나이에는 자식이 이렇게 되어 있어야 하는데 내 인생은 왜 여기밖에 못 왔지. 이런 기준은 남들이 정해준 잣대이기도 하고 내가 스스로에게 들이대는 잣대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인생은 정해진 코스대로 가는 마라톤이 아니라 각자의 속도와 방향이 있는 긴 산책길에 가깝습니다. 이 나이면 이래야 한다는 집착은 이미 충분히 잘 걸어온 나의 삶을 스스로 깎아내리는 일일 수 있습니다. 이 나이에라는 생각이 떠오를 때 이렇게 바꿔 말해보세요. 지금의 나로도 괜찮다. 남과 비교하는 대신 예전의 나와 지금의 나를 조용히 비교해보세요. 분명히 달라지고 자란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고마웠던 일, 다행이었던 일, 미소 지었던 순간을 한 가지씩만 떠올려 보세요. 삶을 평가하는 잣대를 내려놓을 때 비로소 지금의 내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집착을 내려놓는다는 건 마음을 비우는 일이 아니라 내 마음을 돌보는 일입니다. 이제는 누군가를 챙기기 전에 먼저 나를 챙겨도 괜찮습니다. 오늘도 산책길에서 만난 지혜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하루가 어제보다 가벼워지고 내일이 조금 더 편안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